안녕하십니까. 소망의 샘입니다. 그는 집을 떠나 먼 도시에서 공부하는 학생 중에 하나입니다. 다른 많은 학생들처럼 그도 학업과 집 생각과 미래에 대해 고민의 기간을 지나고 있었습니다. 그런 어느 날 짤막한 엽서를 받았습니다. 그저 너를 생각하며 꼭 안아준다 한 후에 어머니, 누이 동생, 아버지가 각각 서명을 하였습니다. 기분이 많이 좋아졌습니다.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의 사랑을 얻기 위해 아무것도 할 일이 없습니다. 우리가 가장 필요할 때 받아들일 수 있도록 우리 옆에 있습니다. 이렇게 장거리 포용이 필요한 사람이 혹시 없으신가요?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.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입니다. 이 지상에서 당신의 사랑을 보이고 싶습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